이 책에는 일상의 크고 작은 근심거리를 덜어줄 열여덟 가지 위로약이 있습니다. 철학과 신학, 경영학을 공부한 신학박사 안셀름그륀과 성 베네딕도회 수도자이자 의사인 안스가르 슈튀페 두 약사가 우리 크고 작은 걱정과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위로의 약국을 열었습니다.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해주고 싶다면 그가 품고 있는 절망, 분노, 슬픔, 눈물을 이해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상대방의 절망을 그럴듯한 말로 덮지 말아야 합니다. 상대방의 고통을 같이 느껴야 합니다. 몇 가지 성서의 말씀과 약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슬픔이 지나치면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고 마음의 슬픔은 기운을 떨어뜨린다. 집에서 삼십팔 장 십팔 절. 예수님은 슬픔을 여성의 산통과 같다고 보았습니다. 슬퍼할 때마다 우리 안에 어떤 새로운 것이 탄생한다는 의미입니다. 그러니 슬픔에 집착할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이루어질 탄생을 가져야 합니다. 자기 연민을 느낄 때 코헬렛 십일 장 사 절. 바람만 살피는 이는 씨를 뿌리지 못하고 구름만 바라보는 이는 거두어들이지 못한다. 십일 장 구 절. 네 마음이 원하는 강을 걷고 네 눈이 이끄는 대로 가거라. 자신에게 무관심하지 않는 것, 그리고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기 위해 용기를 내는 것, 두 가지 모두 중요합니다. 그러면 지치지 않고 자신을 내어줄 수도 있습니다. 시편 오십육 장 오 절. 하느님께 의지하여 두려워하지 않으니 살덩이가 나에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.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고민될 때 도움이 되지요. 나를 비난하는 그 어떤 음모론에도 빠져들지 않습니다. 열린 마음과 명료한 사고는 모든 음모론의 종결을 의미합니다.
여기 약국에는 많은 약이 있습니다. 이 많은 약 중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약이 몇 가지가 더 있을 것입니다. 한번 읽어보시고 나한테 맞는 약을 잘 드시고 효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